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말에 있는 승무패 토토 2회차 분데스리가 8경기 분석 및 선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수가 8경기로 좀 많이 배정이 됐고 오랜만에 들어온 분데스리가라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경기는 라이프치히 대 마인츠의 경기고요. 라이프치히는 아르미니에게 2대0 패배, 마인츠는 프랑크푸르트에게 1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마인츠는 원정에서 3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좀 너무 애매한 경기처럼 느껴집니다. 라이프치히의 경기력이 조금씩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올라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순위를 보시다시피 이번 시즌 안 좋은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결정력에서의 너무 아쉬운 모습들이 많습니다. 수비에서의 공간도 많아서 마인츠가 보여주는 현재의 경기력이라면 이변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인츠도 이번 시즌 보여주는 경기력이 나쁘지 않고 반면에 라이프치히는 경기력이 조금씩 올라오곤 있지만 그래도 수비에서의 불안한 부분들도 많고 공격도 결정력에서의 좀 안 좋은 모습들이 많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경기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프치히가 정배당을 받을 확률이 높은 경기고 마인츠와의 경기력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라이프치히의 말씀드린 수비적인 불안한 부분과 공격적으로 결정력에서의 아쉬운 부분들 때문에 라이프치히가 저는 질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도 있어서 승부 투픽도 좋아 보이긴 하지만 승무패가 다 느껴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마인츠의 승도 배제할 수는 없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표율이 균등하게 분배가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라이프치히가 보여주는 모습들이 이번 시즌 좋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스럽지만 초안에서는 라이프치히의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경기입니다. 레버쿠젠 대 우니온 베를린의 경기고요. 레버쿠젠은 프라이부르크에게 2대1 패배, 우니온 베를린은 보훔에게 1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레버쿠젠은 공격적으로 빠른 템포나 공간이 있을 때 그런 화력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부분들이 많지만 공격적으로 공격에 가담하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수비 숫자가 부족할 때도 많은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니온 베를린은 이번 시즌 역습도 좋고 압박도 좋고 제공권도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번 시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변의 가능성이 우니온의 모습을 봤었을 때 저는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력적으로는 확실히 레버쿠젠이 우니온 베를린보다는 앞서는 부분은 맞지만 두 팀의 스타일을 봤었을 때는 저는 이 선제골을 넣는 팀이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승패 방향이 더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승패 방향으로 바라본다면 레버쿠젠이 승무패에 들어왔었을 때 이변이 어느 정도 나오는 팀이라는 점도 있고 수비적인 부분에서 레버쿠젠이 수비 숫자가 부족한 부분들은 우니온이 지금 경기력도 나쁜 편은 아니고 역습도 준수한 편이기 때문에 이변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변이라면 승패 방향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레버쿠젠의 단통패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입니다. 프라이부르크 대 아르미니아의 경기고요. 프라이부르크는 레버쿠젠에게 2대1 승리, 아르미니는 라이프치히에게 2대0으로 이기면서 이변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아르미니가 지금 2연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순위적으로 봤었을 땐 좋은 순위는 아니지만 그래도 2연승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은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좀 쉽게 결정을 했습니다. 아르미니가 승무패에 들어오면 저는 이변을 좀 가져갈 때가 많긴 합니다. 이 팀이 스타일이 약간 도깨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측면에서의 그런 스피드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측면 공격에서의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수비적으로 좀 그런 부분에 약할 것 같은 팀들에게 좀 아르미니의 이변을 좀 가져가면서 적중이 될 때가 있었는데 이번 경기는 좀 이변을 바라보고 있진 않습니다. 지난 경기에 일단 이변을 만들어냈었고요. 라이프치히에게. 그리고 지금의 아르미니의 경기력으로 두 경기 연속 이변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보훔 상대로도 승리를 했었기 때문에 뭐 세 번 3연속 이변이긴 한데 그거는 좀 현실적으로 아르미니의 경기력으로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아르미니의 측면 공격에서의 스피드와 템포 자체는 준수하긴 하지만 수비적으로 공간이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많습니다. 프라이부르크가 공간을 노리는 모습들도 좋고 경기가 풀리지 않을 때는 세트피스에서의 한방도 있는 팀이라서 저는 프라이부르크의 무난한 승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프라이부르크의 단통 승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경기입니다. 그로이터 대 슈투트가르트의 경기고요. 그로이터는 아우크스부르크와 0대0 무승부, 슈투트가르트는 쾰른에게 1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슈투트가르트는 원정에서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로이터 꼴찌 팀이죠. 수비적으로도 굉장히 좋지 않고 공격도 사실 뭐 특징적으로 뭐 좋다라는 부분이 없긴 합니다. 물론 역습 때 가끔 위협적인 장면들이 있긴 한데 뭐 결정력이 좋은 팀이 아니라서 그렇게 위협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고요. 슈투트가 지난 시즌에 비해서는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좀 아쉽긴 합니다. 이 측면에서의 모습들이나 아니면 이 빠른 템포나 압박 이런 부분들이 좋았던 팀인데 확실히 지난 시즌보다는 좀 경기력이 떨어진 모습들이 많고요. 수비도 더 불안해진 모습들이 있습니다. 지난 시즌과 비교했었을 때. 하지만 상대가 그로이터라서 그로이터가 뭐 득점을 많이 만들어내는 팀은 아니고 수비적으로도 좀 불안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그로이터의 수비 정도는 슈투트가르트의 지금의 모습이 아쉽다 할지라도 뚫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이터의 단통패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경기입니다. 프랑크푸르트 대 도르트문트의 경기고요. 프랑크푸르트는 마인츠에게 1대0 승리, 도르트문트는 헤르타 베를린에게 3대2로 패배를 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는 3연승을 하고 있고요. 홈에서도 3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력은 도르트문트가 조금 더 앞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랑크푸르트도 흐름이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홈에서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도르트문트도 리그에서의 모습들이 물론 지난 경기 헤르타에게 패배하긴 했지만 리그의 모습들은 나쁜 팀은 아니에요. 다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도르트문트 쪽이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도르트문트도 수비가 현재로서의 도르트문트의 수비를 봤었을 때는 측면에 대한 공간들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프랑크푸르트의 공격력을 봤었을 때 그런 공간들을 측면의 모습들을 충분히 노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프랑크푸르트도 스타일적으로 봤었을 때는 좀 압박이 좀 좋은 팀이죠. 그래서 볼을 탈취하고 나서의 그런 역습들이나 아니면 크로스 공격도 나쁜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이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팀 다 역습이 좋은 팀이라서 팀 스타일을 봤었을 때는 승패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변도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초안에서는 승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경기입니다. 호펜하임 대 아우크스부르크의 경기고요. 호펜하임은 글라드바흐와 1대1 무승부, 아우크스부르크는 그로이터와 0대0으로 비겼습니다. 호펜하임은 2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요. 아우크스부르크도 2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두 팀 다 연속으로 무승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도 좀 승패 방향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우크스부르크의 스타일은 사실 그냥 무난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공격도 딱히 특징이 없습니다. 공격적으로 못하는 건 아닌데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지도 않고요. 크로스나 이런 한방은 보유하고 있는 팀이지만 그로이터한테 비기는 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비적으로도 그렇게 못하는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닌 그런 느낌이 드는 팀입니다. 호펜하임은 측면에서의 크로스 공격이 가장 좋은 팀인데 아우크스부르크가 수비적으로 봤었을 때는 크로스에 그렇게 강한 팀은 아니라서 저는 좀 호펜하임이 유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원 싸움도 아우크스부르크가 밀리는 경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호펜하임이 지금 경기력이 나쁜 상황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2연속 무승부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저는 아우크스부르크와의 비교해 봤을 때는 확실히 유리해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호펜하임의 단통 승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경기입니다. 헤르타 베를린 대 쾰른의 경기고요. 헤르타 베를린은 이제 도르트문트에게 3대2 승리, 쾰른은 슈투트가르트에게 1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헤르타 베를린은 홈에서 2연승을 하고 있고요. 쾰른은 리그에서 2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경기 좀 가장 어렵게 느껴집니다. 헤르타 베를린이 일단은 공간이 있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인데 쾰른이 생각보다 수비적으로 공간이 많은 팀은 아닙니다. 또 공격에 비해서 좀 수비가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는 헤르타인데 또 결정력도 아쉬운 모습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었을 때는 쾰른이 조금 더 지금 경기력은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쾰른도 공격적으로 헤르타에 비해서 앞서는 모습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쾰른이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그렇게 좋진 않은 팀이죠. 물론 이변을 가끔씩 만들어낼 때가 있는데 그게 약간 복불복이라서 쉽게 믿음이 가진 않습니다. 원정에서는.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모습들을 봤었을 때 또 쾰른이 공격적으로 헤르타에 비해서 앞서는 모습이 아니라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무승부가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경기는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한테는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경기이긴 합니다. 초안에서는 단독 무승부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보훔 대 볼프스부르크의 경기고요. 보훔은 우니온 베를린에게 1대0 패배, 볼프스부르크는 뮌헨에게 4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보훔은 2연패를 하고 있고요. 볼프스부르크는 5연패 및 원정에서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볼프스가 5연패를 하고 있는데 6연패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결정력이나 전체적인 모습들이 이번 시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스쿼드 자체가 안 좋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6연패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볼프스 사이드로 바라보고 있는 경기고요. 보훔의 경기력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 볼프스부르크는 이번 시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럽 대항전을 병행하면서 스쿼드가 얇은 볼프스부르크가 이번 시즌 좀 헤매는 모습들이 많고요. 그래도 밸런스적으로나 공격적으로나 이제 볼프스가 보훔보다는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볼프스가 생각보다는 이번 시즌 수비에서의 공간이 많다라는 점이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보훔도 수비적으로 단단한 팀은 아니라서 더 좋은 스쿼드의 볼프스가 일정적으로 일단은 유럽 대항전을 지금 병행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불리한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저는 볼프스가 6연패까지 가진 않을 것 같고 무승부에 대한 고민도 조금 들긴 하지만 저는 볼프스가 더 유리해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훔의 단통 패배 예측해 보도록 하고요. 볼프스가 원정이라는 점, 볼프스가 원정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팀은 아니고 이번 시즌 특히나 더 그렇죠. 그리고 이번 시즌 보여주는 모습들이 아쉬운 부분들, 특히 결정력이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서 최종까지는 일단 무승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분데스리가 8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내일 저녁에 분데스리가와 이제 리그앙 조합이죠. 승무패 최종픽, 내일 저녁이 아니라 아마 금요일 저녁에 올릴 것 같아요. 이번에 좀 리그앙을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아서 금요일 저녁에 이제 승무패 2회차 최종과 독식픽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